안녕하세요. 민트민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에 들고 다니는 파우치 소개와 놀다가 득템한, 우리 집에서 놀다가 득템한 화장품들을 소개해볼 건데요. 먼저 득템한 화장품은 이거 3개예요. 이거는 레고를 가지고 놀다가 발견했는데요. 영어 캠프에서 만든 오렌지향 천연 립글로즈예요. 색은 이렇고요. 향은요, 말 그대로 오렌지 향이 나요. 다음으로 저 핑크색 립글로즈인데 색기 있는 립스틱에 가까운 립글로즈예요. 올리브영에서 구입을 했고요. 색은 이렇고 방 서랍 정리하다가 득템했어요. 그 다음으로 이 향수, 올리브영에서 엄마가 이벤트 당첨돼서 받은 라벤더 향 향수인데요. 자세한 이름은 이브로세 응막댕 오자르댕 퍼플 라일락 오드 뚜왈렛이라는 제품이에요. 스프레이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많이 써가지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엄마 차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러면 학교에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득템한 것들은 이거 빼고는 전부 이 학교에 가지고 다니지 않고 집에서 쓰고 있는 거에다가, 이거는 학교 갈 때나 학원 갈 때 땀 많이 났을 때만 이렇게 뿌려주는 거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 소개인데요. 학교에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두껍지 않아요. 이것만, 이게 있어서 그래요. 이거는 들고 다니는 건데 이렇게 같이 넣어놨어요. 먼저 이 핸드크림, 이 크림인데요. 이 크림은 원래 핸드크림 통이지만 저는 다 써가지고 안에다가 이 크림을 담아서 쓰고 있는데요. 이거는 다용도 크림이에요. 선크림이랑 세타필 크림이랑 그리고 비비를 아주 소량만 넣어가지고 만든 크림이에요.
색은 이렇고 자세히 보면 좀 까만 점들이 좀 있어요. 비비 때문에. 이렇게 제형도 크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거는 홈퓨어 hand sanitizer 액, sanitizer 액, 에탄올, 코튼 의약품이라고 하는데요. 올리브영에서 구입을 하였어요. 위생용품이고요. 또 이거는 라벤더향 휴대용 비누예요. 학교에서 손 씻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